자, 안녕하세요. 저희 구두마루 실험맨 제이 화 촬영 시간이 됐습니다. 자, 이번 주제는 다름이 아니라 간혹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키높이 구두를 신었을 때랑 여자 하이힐 신었을 때 느낌이 다른가요? 어떤 차이가 있나요? 어, 하이힐 신은 거랑 비슷한 느낌이면 잘 걸을 수나 있나요? 등등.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실험맨을 통하여 한번 하이힐을 신었을 때랑 저희 구두마루 키높이를 구두를 신었을 때랑 차이점을 한번 실험맨을 통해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착화감을. 네. 그럼 저희, 음, 어, 저희 실험맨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저희 실험맨입니다. 자, 그럼 자, 먼저 여자, 어, 여자 하이힐 먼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, 저희 신발 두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두 개 다 높이는 칠 센티미터. 예, 여자 하이힐 칠 센티미터 먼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희 실험맨의 발에, 어, 맞는 여자 하이힐을 구하느라고 저희가 애를 먹었는데요. 다행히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어, 착화 됐나요? 준비되셨어요? 아, 걸을 수 있겠어요? 아, 네. 자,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예. 앞으로 잠깐 더, 더 앞으로 나와 주시고요. 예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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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네, 뭐 서 있는 모습은 뭐, 예, 아직까진 괜찮네요. 자, 뒤 돌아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아, 저희 실험맨이 또 남성이고, 예, 그 여자 하이힐을 처음 신다 보니까, 아, 저는 지금 좀 많이 좀 꺼부정 꺼부정 하면서 중심도 잘 못 잡고 있네요. 여간 힘들어 보이는 게 아니네요. 예. <laughs> 삐그덕삐그덕 거리면, 예, 스톱. 자, 뒤로 돌아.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삐그덕삐그덕 거리고, 이 높이는 높아져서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높이가 높아질수록, 예, 좀 중심 잡기가 쉽지가 않겠죠. 또 여자 하이힐이다 보니까. 뭐 하이힐 신었을 때 저희 실험맨의 워킹 모습 보셨습니다. 자, 그럼 앉아주시고, 아, 예. 예. 아, 뭐 지금 저 시-, 물어보, 한번 물어볼게요. 지금 하이힐 신었을 때 느낌이 어떠세요? 뭐 신을만 하시던가요? 아, 못 신겠다. 뭐 힘들어 죽겠다. 뭐 요런, 요런 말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예. 고생하셨고요. 실험맨 앉아주세요. 그럼 바로 이어서 여자 하이힐은 벗도록 하고, 음. 쓰레빠 치고 쓰레빠. 아, 아니다. 음, 바로 저희 구두마루 키높이 구두 똑같이 여자 하이힐이랑 칠 센티미터짜리 저희 키높이 구두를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예. 저희도 실험맨이 가면을 쓰고 있다 보니까 앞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자, 어느 정도 신기가 음, 야, 완료됐나요? 아, 예, 완료됐습니다. 헤라 주시고요. 요, 요거 다시 주시고, 예, 한번 앞으로 나와 볼게요. 어, 천천히 스톱. 자, 멈춰, 멈춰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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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남자 구두라 그런지 예, 간지가 나네요. 예. 천천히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. 자연스럽게 어떤지. 어, 뭐 하이 신었을 때랑 뭐 상당히 뭐 비교가 있죠. 차이가 나죠. 예. 한번 돌아, 돌아봐 주시고, 살짝 뭐 제자리에서 뭐, 뭐 한번 뛰어볼까요? 예, 그래, 뭐 제자리에서 달리기. 음, 네. 뭐 사실 아, 하이힐과 저희 구두마루 키높이 구두랑 뭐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무의미할 수도 있었는데, 일단은 뭐 고, 고, 저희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던 분들 계시고 해서 저희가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자리에 한번 와주시죠. <clears throat> 예, 앉아주세요, 우리 실험맨. 예. 어떻게 저기 키높이 구두 신어보시니까 어때요? 뭐 신을만 하던가요? 아, 만족감? 만족감 백 퍼센트. 아, 예. 아, 최고라고 하네요, 저희 실험맨. 예, 고생하셨고요. 뭐 어찌됐건 뭐 저희 짧게나마 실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, 하겠고요. 그 결론은 어, 어찌됐건 하이힐과 저희 구두마루 키높이 구두와는 비교가 불가하다는 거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